안녕하세요, 홍하상입니다. 일본전산, 니혼덴샨, 그러면 뭐 한국에도 이미 잘 알려진 회사죠. 예, 주력 상품은 그 정밀 소형 에이씨 모타, 즉 아이팟에 들어가는 그 하드 드라이브에 동력을 전달하는 그 작은 모타를 만드는 그 회사입니다. 에, 이 회사 사장은 아주 유명한 사람이죠. 어, 나가모리 시게노부라는 사람이죠. 에, 천구백칠십삼 년에 회사를 만들어서 뭐 지금까지 아주 승승장구해 왔습니다. 참 전설이 전설. 에? 사십 년 이상을 말해 승승장구해서. 에, 작년 매출도 육천팔백이십삼억 엔, 에, 한국 돈으로 치면 한 뭐 팔조 원, 종업원 십만 칠천 명, 계열사 백사십 개, 하드드라이버 소형 에이씨 모타 분야 세계 일 위. 자, 이 말이에요. 이 사람이 세계 일 위가 된 것도 아주 그 특이한 경영 철학이 있습니다. 적자를 흑자로 만드는 것은 간단하다. 경영자의 열의와 집념만 있으면 된다. 아, 이 경영자가 열의만 있고 집념만 있으면 된다는 거예요. 적자를 흑자로 만드는 게. 우리는 적자를 흑자로 만들려면 아주 뭐 복잡하게 생각하잖아요. 어? 이게 뭐 재무제표 갖다 놓고 시작해갖고 인건비 포션이 얼마고 재료비 포션이 얼마고, 어? 이걸 다 따져보고 나서 여기서 뭘 줄이고 빼고 뭐 해야 되는데, 심지어는 물류비 아니면 뭐 협력업체를 어떻게 이걸 더 단가를 깎아야 되냐 이런 거 다 하는데 경영자의 열의하고 집념만 있으면 된다는 거예요, 이 사람은. 그 실제로 일본 전산은 지금까지 스물두 개의 회사를 사들였습니다. 아주 엠앤에이를 많이 한 회사죠. 그런데 단 한 개도 사가지고 망한 회사 없어요. 이게 대단한 거죠. 그러니까 매입한 회사 모두가 성공을 한 거예요. 거기에 근무했던 직원을 회사 엠앤에이 하면 엠앤에이 당한 회사 직원 입장에서는 아이고 저 회사가 얼마 있다 잘리겠구나 라고 생각할 겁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엠앤에이 한 회사의 직원을 한 명도 잘린 적이 없어요. 예. 그러면서 그 회사를 거기에 그대로 받아들여 가지고 전부 적자를 내던 회사를 전부 흑자로 바꿔버렸어. 아, 이게 아주 나가모리의 아주 최대의 그 덕목이고 장점이죠. 어떻게 스물두 개 회사가 전체가 다 흑자로 전환되냐고. 이 귀, 귀신, 귀재죠, 귀재. 에, 이 사람이 모든 회사를 적자에서 흑자로 전환한 것은 아주 의외로 간단한 경영 방침을 갖고 있습니다. 첫째, 어려운 말은 일체 하지 않는다. 아, 이 말 자체가 어려워. 어려운 말은 일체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뭐 회사 경영을 정상화하기 위해서 뭐 재무제표가 어떻고 뭐 이런 골아픈 얘기는 들어도 모르니까 할 필요가 없다. 간단하게 얘기를 한다는, 간단하게. 예, 왜 실패했느냐? 한 시간 더 일해라. 너희들 지금까지 아홉 시에 출근해서 오후 여섯 시 퇴근했는데 그렇게 하니까 많으니까 한 시간 더 일찍 나와. 일곱, 여덟 시. 아주 이렇게 간단하게 명, 명령을 내리지 복잡하게 얘기 안 한다는 거예요. 둘째, 회사 안을 정말로 반들반들하게 말끔하게 깨끗하게 정돈해야 된다는 겁니다. 에, 우리나라 기업들도 요새 정리정돈, 청소, 청결, 세리, 세이돈, 세이케트, 소지. 에, 일본말로 이걸 사에스라고 그러죠. 세리, 정리, 세이돈, 세이케트, 소지, 정리정돈, 청소, 청결을 사에스라는데 이게 일본의 전 사업장이 사실 강, 강조하고 있는 거고 그리고 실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정도 가지고는 안 되고 정말로 바닥이 유리알처럼 반들반들하게 정리정돈 잘해야 된다는 거죠. 왜 그러냐? 정리정돈이 유리알처럼 반들반들해져야 자기 마음속도 정리가 되고 자기도 좀 더 빈틈없이 일하겠다는 마음가짐이 생기기 때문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정리정돈을 강조합니다. 망한 회사를 가보면요, 오함하고 뭐 연장이 막 사방에 굴러다니고 있어요. 망한 회사를 보면 정리정돈이 안 돼 있어요. 망한 회사는 정원수 자체 손질도 안 돼 있어요. 그리고 마당에 담배꽁초도 많아요. 물구덩이 돼 있어요. 화장실 바닥은 질척질척해요. 망한 회사들 특징입니다. 화장실 변기통에 가면 휴지 조각 떨어진 거, 말아 떨어진 게 그냥 널려 있어요. 예? 비누도 어디 간지 찾을 수도 없어요. 이런 게 망한 회사들이에요. 정리정돈이 완벽해야 된다. 하루도 빠지지 말고 출근시킨다. 망했어? 인수했어 내가. 자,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중에서 토요일, 일요일 놀고, 국경일 놀고, 뭐 회사 창립일 놀고, 그 놀고 나나 다 빼면 보통 한 백이십구 일에서 한 백삼십칠 일 정도 됩니다. 그래서 사실 일 년에 삼분의 이 정도, 이도 일, 일 못하는 거죠. 그런데 그렇게 해가지고 니네들이 망했으니까 니네들이 반성해야 되고 나 안 자른다 대신. 근데 첫 일 년은 삼백육십오 일 매일 출근해라. 니네들. 출근해서 니네들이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여다오라는 게 이 사람 생각이에요. 간단하잖아요. 어려운 말 하지 마라. 쉽게 얘기해서 콩깐 얘기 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회사 안을 반질반질하게 마음까지 정리정돈하고 니네들이 망한 회사인데 우리가 내가 샀으니까 니들이 여기서 계속 댕기려면 각오를 새롭게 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첫 일 년은 삼백육십 일 출근해. 어? 회사에서 월급 받아 먹으려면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데, 문제는 그러면 나가모리는 그러면 자기는 회사 안 나오면서 그렇게 하냐? 아닙니다. 나가모리는 매일 아침 여섯 시 오십 분에 회사 제일 먼저 출근합니다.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출근한 사람, 이 사람 자체가 하루에 열여섯 시간씩 일합니다. 할 말이 없는 거지 뭐 밑에 놈들이. 얼마나 본인 자신 몸을 보니까. 사장 자신이 가장 부지런하니까 밑에 애들도 망한 회사의 엠앤에이 당한 애들도 할 말이 없는 거예요.
그 일반적으로 일본 기업의 세일즈맨이 하루에 몇 개를 방, 몇 개소를 방문하면 이십 개소 방문합니다. 이거 아마 우리보다 많을 거예요. 나 우리나라에서 하루에 이십 개 방문한다는 얘기 못 들었으니까. 근데 일본전산 영업사원은 그 다섯 배, 하루에 백 군데 방문해 백 군데. 이거 인간이 가능하겠습니까? 동선을 엄청나게 잘 짜야 돼, 이러려면. 근데 하루에 백 군데 방문하는 거 원칙으로 해요, 일본전산이. 그러니까 다섯 배를 더 뛰니까 회사가 영업을 잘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수주량 자체가 많아요. 워낙 그 영업사원들이 뭐 발바닥 그냥 불이 나게 뛰니까. 에, 사람보다는 성과가 중요하다. 인간의 능력 차이는 최대 다섯 배이다. 마음가짐은 사람에 따라서 백 배의 차이가 있다. 이게 나가모리 생각이에요. 이게 아주 기본 베이스가 틀리지, 우리하고. 에, 경험과 능력이 없어도 할 수 있다라는 패기만 있으면 성과가 나온다는 겁니다, 이 사람. 에, 벤처기업은 인재가 부족하지만은 과거에 성공한 벤처기업들은 전부 종업원의 마음가짐이 뛰어난 데서 다 성장해 왔다는 거죠. 에, 그래서 이 사람은 그런 아주 특이한 경영철을 강조하고 있는데, 우리의 목표는 매상 일조 엔, 예, 지금의 한 일 점 오 배 정도 되는 거죠. 종업원 십만 명의 거대한 기업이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목표를 달성하기에는 시간이 없습니다. 집에서 쉴 틈도 없습니다. 예. 그래서 이 사람도 이렇게 여섯 시 오십 분에 회사에 나오고 밤 아홉 시까지 근무하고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나오는 겁니다. 이 체력도 참 대단한 사람이에요. 우리 같으면 그냥 쓰러질 거야. 한국 사람 같으면 쓰러지거나 그냥 노조에서 난리가 나겠지. 에, 토요일 일요일에 이 사람이 올, 근무할 땐 토요일 일요일은 이제 사원들이 뭐 안 나오는 사람이 많죠. 어, 엠앤이 당한 회사 말고는. 자기가 회의에서 오는 팩스를 전부 직접 챙기고, 어, 회의 같은 것도 자기가 직접 간부들하고 주장하고 그러죠. 에, 이 사람이 에, 이런 말을 합니다. 나 중학교 다닐 때 영화를 많이 봤어요. 그때 인간의 정이 중요하다는 걸 배웠어요. 그것도 내 관리 기법을 쓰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에, 이 정이라는 걸 또 중요한 거죠. 관리 기법으로서. 에, 샐러리맨 시대를 또 한, 한때도 잠깐 했었는데, 뭐 미국 기업을 다니면서는 이제 주주를 중요시하는 경영도 배웠다. 그래서 미국 경영, 일본 경영 방식 중에서 가장 좋은 것만을 취사 선택해서 만든 게 자기 자신의 경영 방식이다라는 거죠. 자, 이 나가모리 회장 또 하나의 아주 이상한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신입사원을 선발할 때 도시락 빨리 먹는 사람을 뽑는 겁니다. 도시락을 빨리 먹는 사람. 이거 뭐 밥 빨리 먹는 사람을 뽑는 회사는 전 세계에 아마 이 회사밖에 없을 거예요. 이 회사 그런 이유가 뭐냐면, 아, 밥 빨리 먹고 와서 일해야지 무슨 밥 먹으면서 이거 떠들면서 노닥거릴 시간이 어딨냐 이거예요. 한 시간씩 밥 먹는데 시간 필요 없다 그렇게. 그래서 면접 시험을 딱 본 다음에 식당에 다 넣습니다. 넣고 나서 그 중에서 밥을 제일 먼저 먹고 나온 사람 뽑는 거예요. 이게 또 성공한 방침이에요. 나 특이한 사람이에요. 또 하나는 이렇게 해서 사람을 뽑아서 참, 응? 기릅니다. 기르는데 사원을 그렇게 애써 기른 사원을 자르려면 회사 경영이 나쁘다고 그래서 경기가 안 좋아서 자르려면 내가 먼저 할복 자살할게 라고 말했어요. 그래서 자기가 사원 못 자르죠. 자기가 할복 자살해야 되니까. 그만큼 사원을 아낀다는 겁니다. 이게 또, 어, 이 회사의 특징이죠. 마지막으로 정말 멋있는 말이 있습니다. 이 사람의 한 말. 지금 하라. 지금 해라. 당장 해라. 당장. 될 때까지 해라. 이게 나가모리의 말입니다. 본인이 얘기한 신념과 열의만 있으면 회사가 성장한다는 말과 같습니다. 지금 해라. 당장 해라. 될 때까지 하라. 될 때까지 하라는 거예요. 이게 일본 전산의 경영입니다. 나가모리 정말 대단한 사람입니다. 감사합니다.